힘들어. 안녕하세요.
아니, 아직 안 왔어요.
아, 힘들다.
예! 잘 먹겠습니다.
이거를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역시 빵에는 아메리카노 그런.
우유 빙수도 같이 사오려고 그랬는데 있어서.
안 사왔으면 말하지 말아요.
그럼.
<laughs> 아니 같이
아니, 없는데 사올라 했는데는 뭐야?
아니 내 생일날에 남동생이
어.
민망하네.
<laughs> 아니 이게 딱 무슨 느낌이었냐면, 아 됐어요.
아니 내가 손이 부족해서 오토바이, 아니 이것도 진짜 겨우 들고 온 거예요 진짜.
<laughs> 알았어요.
내 짐 있지, 이거 캐리어 있지, <laughs> 빵 이거 있지.
그래봤자 비겁한 변명이에요. 아니 내 남동생이 내 생일날에 누나 생일 축하해 막 나 지금 제주도 왔는데 뭐 필요해 이러면서 야야야 막 맛있는 거 사와 이랬더니 근데 이미 비행기 탄 마음만 받아버려.
아니, 어쩌라고.
<laughs> 왜 말했어?
그 북서울 꿈의 숲만 가도 벚꽃 엄청 많던데.
서울숲이 진짜 예쁘던데.
그냥 드라이브가 최고야. 그냥 앉아가지고. <laughs> 음. 아니, 요즘 날씨가 미쳤네.
그래 맞네. 홍천. 구피 키워요. 구피.
집에 어항이 있어?
응, 2자짜리.
사진 찍은 거 있어? 오. 이게 이름 뭐라고?
구피.
알풀, 알비노 플레디.
구피?
종류가 몇 천 개가 될걸?
그치?
오. 내 쪽으로 들어오는 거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보지?
키워드 그거 어디서 보지?
저기 통계에
스마트 스토어?
아,
스마트 스토어에서 통계. 통계 어디? 판매 분석?
마케팅 분석의 검색 채널.
아. 검색어 없음은 뭐지? 뭘로 들어온 거지?
검색어 없으면 그냥 뭐 쇼핑이나 이런 데 보다가 들어온 거거나 아니면은 아니.
그냥 네이버 쇼핑 들어온 거 싹 다 이건가?
뭐라 그러지? 그 연예인 그 뭐냐 그거.
뭐야?
그거 검사하는 날이래?
아, 엔터테인먼트? 뭐 아기 싱어야?
어? 어?
아기
넣었어. 넣어. 어, 고기 드시고요. 훨씬 낫지 않냐? 아까 그것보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laughs> 수고해. 주말 잘 보내고.
어. 너 밖에서 볼래? 날씨 좋은데.
그래도 되고.
안에서 볼 기가.
상관없어.
아니요, 그, 뭐, 형은 뭐, 너 뭔데?
나 그린 티 라떼.
그린 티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요거, 네, 디카페인으로 주세요.
디카페인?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저는 이게 딱 그냥 카카오를 달고 있는데 닉감은 있는 거 아니야? 결혼 정보 수준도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제가 나이가 좀 어렸으면 갈 거예요. 그러니까 중고 신입으로 한 번 더 각을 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저는 이제 30살이에요.
네가 웃고 있는데 의미가 없어. 너 없는 이 순간에 내게는 느낌도 없어. 한참을 뒤에 오던 그녀였죠.
이게 감성 쩔지 않냐 요게? 나 이게 진짜 팩트 정말 이거랑 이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
30대 연애관 이런 거. 30대 중반이니까 어느 정도 좀 신중하잖아.
야, 하긴 야 진짜
솔직히 신중해야 되잖아. 한 명을 만나더라도 진짜.
그치. 더군다나 사귄 지 좀 됐었잖아.
그렇지. 원하는 상 이런 거 너도 있을 거 아니야.
있지 나는. 근데 나는 맞춰주는 스타일이야.
뭔데?
진짜 나는 근데 그거 하나만 있으면 돼. 예의만 있으면 돼.
아, 음.
버르장머리만 없으면 난 다 받아줄 수 있어.
나도 좀 그럴 것 같긴 하다. 나도 버르장머리만 좀 괜찮았으면 좋긴 하다.
예의만 잘 있으면 다른 건 다 내가 받아줄 수 있어.
맞아, 예의가. 근데 예의 없는 애들이 진짜 많아.
야, 그거는 내가 못 견디겠더라. 그거는 예의 없는 거는.
나도 얼굴은 그렇게 안 따져. 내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남자의 본능이 그래. 잘생긴 얼굴을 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호감이 가는 거야 일단.
아, 여자 얼굴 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정샤크라고 있어. 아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야. 조곤조곤하게 말도 되게 잘하고.
어, 나 이런 스타일 좋아해, 나도.
그러니까 되게 말 조곤조곤 되게 잘하고 할 때 뭔가 좀 되게 괜찮아.
차 뭐야? 모닝이야?
아니 스포티지일걸? 아니 그러니까 너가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너가 아니 얼굴 잘생긴 걸 떠나서 너가 막 페라리 끌고 다니고 하면 어울릴 거 되게 어울리는
여자들한테. 어, 어.
어, 맞네, 맞네.
스타일이야.
어울리겠다.
강남에 막 페라리 딱 끌고 다니면 진짜 뭔가 있어 보일 거야.
젊은 느낌이야.
어.
예, 이제 11시부터 12시까지. 오늘 비가 와가지고 시장 안 가려고 했는데 물건 중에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평소에 시장 갈 때 무슨 생각하지? 솔직히 정말 아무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새벽에 뭔가를 한다는 게 너무 저한테는 안 맞는 일이고 그냥 물건만 빨리 픽업해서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습니다. 이 생활도 정말 지긋지긋한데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겠죠. 원래는 카메라가 돌아갈 때 말이 좀 없는 편인데 정말 유튜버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어떻게 아무도 없는 이런 카메라만 돌아가는 그런 앵글에서 어떻게 계속 이런 대화를 이어가지? 와, 빨리 쉬고 싶다. 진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시장도 지금 중국 사람들도 그렇고 외국인들이 많이 빠진 상태라서 타격이 굉장히 심하다고 하네요. 언제쯤 경기가 빨리 회복될지. 아, 진짜 암담하다. 지금 2시 반이네요, 새벽. 아우, 졸리다. 안녕하세요. 반품 3장만 할게요.
반품 3장?
네, 하나는 불량이고.
예.
또 오늘 같이 합산해 드릴게요. 색 부분에 그게 목 부분이 너무 따갑다고 해가지고 손님들이.
그래요. 많이 들어요, 그런 이야기가?
제가 그래서 지금은 다 제거해서 보내긴 하거든요.
이야기해줘야지. 와이드 반팔도 있어요.
단추도 반팔 있고요.
어? 아니, 와이드만 반팔 있어.
와이드만 반팔 있는 거예요? 아, 일반 카라라고 하면 일반 카라랑 와이드 카라 이렇게 두 타입만 있는 거예요?
와이드. 응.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응.
네.
가요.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국민 행동대책. 코로나19 제대로.
안녕하세요. 끝으로 다 됐어요? 백신 나왔어요?
안 나왔어.
멀었어요? 이건 뭐예요?
그래도 봉지도 끝내주고.
아, 그래요?
응.
견장 쪽에 저거.
저거? 저 95만 남았어.
아, 95만 있어요?
하나 입어.
아, 저 이제 95 안 맞아요. 살쪄가지고. 100도 겨우 맞더라고요.
왜 그랬어?
코로나 때문에 살쪄가지고.
에?
가볼게요. 물건은 다 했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 살쪄가지고 진짜 자존감 팍팍 떨어진다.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떨어졌어요. 물론 자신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좋은 시절 다 갔다. 빨리 집 가서 빨리 쉬고 싶다. 쉬고 싶다. 얼굴 왜 이렇게 빨갛지? 얼굴 빨갈 이유가 없는데. 아, 얼굴에 뭐 좀 바를걸. 아, 진짜 총발 날린다. 아무것도 안 바르니까. 늙으니까 모든 게 귀찮네. 피부 관리 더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 약간 어떤 6분 남았다.